안녕하세요. 복리의 기적입니다. 오늘은 요즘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시는 비트겟 거래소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저는 비트겟 공식 인플루언서로 선정이 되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제가 댓글 하나 남겨놓은 게 있습니다. 그 링크를 통해서 가입하시게 되면 수수료의 20%까지 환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수료도 아끼고 환급까지 받는 엄청난 혜택을 누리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 링크를 클릭하시고 이동하게 되면 가입창이 보입니다. 대부분 트레이더 분들이 이메일로 가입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메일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모바일 이메일에서 둘 중에 하나 이메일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메일 입력란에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이메일이나 아이디로 사용하고 싶은 이메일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비밀번호는 최소 8글자 이상이어야 하고 최소 1개의 숫자와 1개의 대문자, 1개의 소문자, 1개의 특수문자가 패스워드에 포함되어야 비밀번호 설정이 가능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모두 입력을 완료하셨다면 체크하셔야 하는 부분에 다 체크해 주시고 Create Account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이 입력하신 이메일에 메일이 도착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6자리 코드를 입력하시면 가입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만약에 메일이 안 오는 경우가 발생한다면 스팸 메일함도 체크해 주시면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매매를 하기에 앞서서 우선 해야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KYC 인증을 진행해야 하는데요. PC로 인증을 받기에는 까다로운 부분이 상당히 많아서 모바일로 인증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이폰이면 앱스토어, 갤럭시면 플레이스토어에서 비트겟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런 다음에 비트겟 어플을 켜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가입하신 메일 주소에 또 인증코드가 와 있을 겁니다. 메일 인증해 주시고 confirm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현재는 unverified라고 뜰 텐데요. 즉 인증이 되지 않았다고 뜰 겁니다. 인증을 거치게 되면 verified로 바뀌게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verify 버튼을 눌러서 인증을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verify 클릭해 주시고 사우스 코리아, 대한민국인 거 확인해 주시고 신분증, 여권, 운전면허증 중 신분을 인증할 수 있는 수단을 하나 선택하셔야 하는데 저는 ID카드, 신분증으로 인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시고 First name은 이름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Last name은 성을 한글로 입력하시면 되는데 이름 입력을 마치시고 허용하기를 클릭한 다음 사진 촬영하기를 진행합니다. 신분증에 앞면 사진을 먼저 찍어야 합니다. 그런 다음에 찍은 사진을 바탕으로 업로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신분증 뒷면을 찍어줄 텐데요. 앞에서 하셨던 걸 반복해서 하면 됩니다. 이제 셀카 인증만 남았는데요. Enable camera를 눌러주시고 얼굴 프레임에 맞추어서 사진을 찍으면 끝입니다. 이렇게 하면 완벽한 계정을 완성시키기 위한 KYC 인증이 끝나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구글 OTP 보안 인증만 하게 되면 모든 절차가 끝나게 됩니다. Security를 누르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구글 Authenticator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구글 OTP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운영체제의 스토어에 맞춰서 다운을 받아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이는 카피 버튼을 클릭해서 복사해 주시고 다운로드 받은 구글 OTP 어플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을 클릭한 다음 설정키 입력을 누르고 계정에는 비트겟을 입력해 주시고 키에는 아까 복사하셨던 걸 붙여 넣으면 됩니다. 추가를 누르면 이렇게 숫자 6개가 시간에 따라 1분마다 보안체계 때문에 바뀌게 됩니다. 비트겟 어플로 들어가셔서 여기에 나오는 6개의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완료입니다. 마지막으로 회원 가입했던 이메일로 들어가 메일을 확인하여 인증 코드만 입력하면 모든 보안 인증이 끝나게 됩니다. 이메일에 온 코드를 확인하여 6자리 입력 후 컨펌을 누르시면 입금과 출금, 매매가 모두 가능한 완벽한 비트겟 계정이 완성되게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비트겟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 입금 및 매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매매를 하시려면 비트겟에 자금이 필요한데요. 하지만 비트겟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하고 지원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 이유로 저희는 이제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코인을 구매해서 비트겟으로 전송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트론으로 선택을 했는데요. 트론이 상대적으로 전송 속도도 빠르고 수수료도 저렴하기 때문에 트론으로 저는 하고 있습니다. 일단 업비트에 접속을 하셔서 거래소에 들어가서 트론을 검색해 줍니다. 저는 시장가로 바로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업비트 상단에 입출금에 들어가 주십니다. 트론을 선택해서 출금 신청을 눌러줍니다. 확인 눌러주시고요. 출금 수량 저는 산 금액 모두 전송할 거기 때문에 최대로 선택해서 보내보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면 받는 사람 주소가 나오는데요. 이제 그 받는 사람 주소를 비트겟 홈페이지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겟 홈페이지에 들어가 주시면요. 지갑 모양 눌러주시고 deposit을 누르면 Select a coin에 USDT로 설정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실 텐데 여기서 저희는 트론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Choose a Network에서 TRX 선택해 주시면 TRX address라고 아까 출금 신청해서 붙여 넣어야 할 주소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 밑에 네모 박스 옆에 카피 어드레스 눌러주시면 복사가 되고 다시 업비트로 돌아가서 받는 사람 주소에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한번 출금 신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신청 눌러주시고요. 아니요 눌러주신 다음에 이 채널 인증이 필요하게 됩니다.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하겠습니다. 네, 카카오톡으로 인증하러 들어왔고요. 여기서 출금 수량, 출금 주소, 받는 이 확인해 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필수 제3자 제공동의 해주시고요. 서명하기 눌러서 출금 신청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출금을 신청하시게 되면 입출금 내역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약 3분에서 10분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그 전까지 할 거 하고 계시면은 출금이 완료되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비트겟에 제대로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볼까요? 우측 상단에 지갑 모양을 클릭해 주십니다. 이 Recent Activity에 트론이 정확히 입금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왼쪽에 스팟을 눌러주시고요. 여기 점 3개를 눌러서 Convert를 찾아주십니다. Convert를 찾아서 저희는 트론을 선물거래 계좌로 이동하기 위한 USDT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USDT를 클릭해 주시고 트론은 max로 설정해서 바꿔주겠습니다. Convert를 통해 USDT로 바꾸면은 수수료가 들지 않기 때문에 convert로 하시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confirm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conversion successful, 이 트론이 전부 USDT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Confirm 눌러주시고요. 다시 지갑 모양 클릭해 줍니다. 지갑 모양 클릭해 주시면 여기 4달러, 약 4.6달러가 있는 게 보이실 텐데요. 여기서 오른쪽 위에 우측 상단에 transfer를 눌러주십니다. Transfer를 누르면 지금 가지고 있는 돈을 USDT and Future로 보낼 수 있는데요. 이 USDT and Future가 선물 시장인 거 인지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spot에 있는 USDT를 선물 계정으로 옮겨주겠습니다. Select Coin에 USDT 설정해 주시고요. Transfer amount, 제가 가지고 있는 USDT 전부를 설정, confirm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중앙 상단에 Transfer succeed 라고 뜨면서 선물 계좌에 정확히 옮겨졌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좌측 상단에 trade에 들어가셔서 퓨처 들어가 주십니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우측 상단에 해 모양을 누르시면 밝은 색깔로 바뀌고 달 모양을 누르시면 dark mode로 바뀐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선물 거래는 총 두 종류가 있습니다. 여기 isolated 격리가 있고 cross 교차 마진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cross 교차 마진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토대로 투자를 하는 것을 의미하고, isolated 격리 같은 경우에는 투자한 투자금만, 제가 만약에 100달러를 가지고 있으면 30달러를 투자한다고 했을 때 30달러만 사용하는 것을 격리 투자라고 합니다. 그럼 반면에 cross 투자 같은 경우에는 모든 증거금을 사용한다고 했으니까 30달러를 투자해도 100달러가 사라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초보자 분들께 권해드리는 것은 이 isolated 격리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거래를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바로 오른쪽에 보시면 배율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배율은 최대 125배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20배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isolated로 하면은 숏과 long 포지션 둘 다 배율을 설정해 주셔야 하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전 long도 20배로 설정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마치면은 거래할 준비가 끝난 겁니다. 그래프 좌측 상단을 보시면 분봉을 설정할 수 있는 테이블이 있고요. 여기 오른쪽에 화살표를 눌러보시면 원하는 시간대를 볼 수 있으니 다양한 그래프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분봉을 잘 설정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BTC USDT에 마우스를 갖다 대 보시면 다양한 코인들이 나옵니다. 다양한 코인들 중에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해서 거래를 진행하시면 되고, 저는 가장 대표적인 BTC, 비트코인을 통해 포지션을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지션에도 총 두 종류가 있습니다. Long 포지션과 숏 포지션이 있죠. Long 포지션은 오르는 것에 투자를 하는 것이고, 숏 포지션은 떨어지는 거에 투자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진입해 봐야겠죠? 오픈 바로 밑에 보시면 limit과 market이 있습니다. Limit은 지정가 매수로 원하는 가격에 매수 혹은 매도를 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하고 마켓은 시장가로 바로 지금 표시되고 있는 가격에 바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원하는 포지션을 잡기 위해서는 마켓으로 주로 진행을 합니다. 지정가로 거래를 하다 보면 제대로 못 잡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는 지금도 마켓가로 바로 포지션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지고 있는 돈 모두 100%로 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숏 포지션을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잡고 있는 포지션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entry price는 진입한 가격대를 의미하고 mark price는 현재 가격, 여기 맨 밑에 주황색 가격이 어찌 보면 제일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는데 이것은 예상 청산 가격입니다. 이 가격에 도달하면은 투자한 금액이 사라진다는 의미겠죠. 그러면 이 청산을 안 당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stop loss라는 기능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Stop loss 기능은 여기 오른쪽에 있는 포지션 TP 슬래시 SL 밑에 있는 연필 모양을 클릭해 주시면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Understood 눌러주시고요. 저는 약 50%의 수익을 봤을 때 팔고 50%의 손해를 봤을 때 손절하는 것으로 설정하겠습니다. 50% 50% 설정을 한 다음에 confirm 눌러주시면 stop loss, take profit 설정이 완료가 된 겁니다. 그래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이 빨강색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손절을 하게 되는 거고 이 초록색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이득을 보고 팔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네모 박스를 꾹 눌러서 조절도 할 수 있으며 X를 눌러서 stop loss를 없애거나 take profit도 없앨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 포지션을 종료하고 싶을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보면 close 버튼과 flash close 버튼이 있습니다. Close 버튼은 여기 close price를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100%로 설정해 주신 다음 close를 눌러주시면 원하는 가격에 종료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Flash close 같은 경우에는 지금 즉시 시장가로 매도 혹은 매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을 종료하고 싶기 때문에 flash close를 눌러 포지션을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포지션이 종료가 됩니다. 어때요? 이제 비트겟에서 거래하시는 방법 잘 아시겠나요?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레버리지를 너무 고율로 땡겨서 거래하지 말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초보자분들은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고배율로 거래를 하시게 된다면 청산당할 위험성이 매우 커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몇 번 거래를 해보시면서 자신에게 맞는 레버리지를 찾아서 좋은 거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